세계로 각광받고 있는 그런 어, 시대로 돌입했습니다. 그래서 한국인들의 어깨가 무겁습니다. 그만큼 인류 문명사의 새로운 시대를 맞이한 그 우리 한국인의 어떤 의무, 또 책임, 또 역할들이 큰 기대가 되는데, 특히 대한민국 최고의 태평양의 관문인 이 부산의 시민들이 더욱 큰 일을 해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염력의 세계가 전 세계로 나가고 우리들 후손에게도 길이 길이 꽂힐 수 있는 그런 염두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이 행사의 시작에 앞서 어, 이 행사가 너무 멋있고 아름다운 행사라는 걸 아시고 여러 날 그 심, 심혈을 기울여서 쓰신 시를 낭송해 주실 분이 있으십니다. 지역에서 아, 지난 삼십 년, 사십 년 가까이 문학활동을 하면서 부산을 대표하는 여류시인 강문숙 시인께서 축시를 낭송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